짧게 앞에서 얘기할게요. 제가 언제나 영상 마지막에 두 가지 말씀드립니다. 도움된 영상 만들겠다고, 종치면 글 쓰러 가라고. 저는 제가 잘 할 수 있는 걸 진심으로 하겠습니다. 저는 도움되는 내용 만들 테니까 여러분은 글 쓰시면 됩니다. 책은 구매해서 제대로 읽고 평가하세요. 영상은 끝까지 보세요. 제 영상을 여러 개 계속 보세요. 그럼 북마녀의 진심이 무엇인지 알게 될 거예요. 오늘은 소설도 쓰고 그림도 그리는 분들을 위해 실무적인 조언을 할게요. 구독 안 한 어둠의 개구리들 구독 꼭 눌러주세요. 고고! 안녕하세요. 북마녀 편집장입니다. 꽤 많은 분들이 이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내가 쓴 웹소설에 내가 그린 그림, 일러스트 표지를 붙여서 출간한다. 정말 멋진 꿈이죠. 글과 그림을 동시에 하고 싶은 분들, 이미 그렇게 하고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오늘은 이런 분들에게 북마녀가 실무적으로 조언을 할 겁니다. 웹툰도 그림이지만 오늘 영상에서는 웹툰은 제외할게요. 이건 나중에 얘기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를 정확하게 짚어드리자면 일러스트 표지 얘기입니다. 작가가 글, 그림 다 하려 할 때 발생하는 실무 문제. 실무적으로 일러스트 표지는 출판사 소관입니다. 표지는 소설이라는 상품을 더 그럴듯하게, 더 멋지게 만들어주는 포장지죠. 유명한 일러스트레이터가 갑자기 웹소설을 쓴다고 해서 그게 바로 계약이 될까요? 물론 이슈는 될 수 있고 흥미로워 보이겠지만, 관심은 가지겠지만 원고의 퀄리티는 별개죠. 노잼이면 독자는 거들떠보지 않을 거예요. 그 전에 담당자도 난색을 표할 겁니다. 그러니까 시중에 나와 있는 작품 중 글과 그림을 한 작가가 작업한 작품은 글이든 그림이든 그 당시 기준으로 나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물론 정상적인 출판사에서 정상적인 절차를 통해 출간된 작품 한정입니다. 아마 출판사에 있는 분들은 간혹 이런 경우에 처할 겁니다. 사장의 부인이 글을 썼대. 괜찮은지 봐달라며. 본부장의 조카인지 사촌인지가 그림을 그린대. 표지 작업할 수 있겠냐며. 이런 당황스러운 경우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또 오늘 주제에 해당되는 경우도 있겠죠. 원고가 괜찮아서 계약을 했어. 그게 투고든 컨택이든. 그런데 작가가 죽어도 자기가 표지를 그리고 싶다는 거야. 이것도 편집자가 정말 난감해지는 경우죠. 이럴 때 그 작가의 그림 퀄리티가 정말 괜찮고 시중에 나오는 일러스트 수준이야. 정말 예뻐. 너무 예뻐. 이러면 모두에게 해피엔딩이죠. 그 출판사에서 그 작가에게 표지 외주를 나중에 또 요청할 수도 있겠죠. 다른 작가 작품의 일러스트 표지를 맡기는 거예요.
하지만 대부분 99% 그렇지 않습니다. 보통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 편집자가 그림 포트폴리오를 달라고 하겠죠. 그럼 포포를 받아봤는데 원고는 출간할 만하지만 그림은 수준 미달이다. 이럴 수 있단 말이에요. 여기서 작가는 죽어도 표지를 자기가 그리고 싶대. 그럼 편집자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죽어도 안 된다고 말려야 합니다. 더 좋은 그림을 붙일 수가 있는데 왜 그 기회를 포기합니까? 우리가 왜 그렇게 죽어라 잘 그리는 일러레 찾아서 스케줄 맞추고 고생하면서 일정을 잡겠습니까? 왜 신인 작가들은 유명한 일러레 표지를 잡는 게 꿈일까요? 다 책 잘 팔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 커미션의 수준과 상품을 유통하는 출판사에서 원하는 수준, 즉 시장에서 원하는 수준, 이건 레벨 자체가 다릅니다. 커미션 경력이 있다고 해서 결코 바로 상업지 표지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물론 담당자가 눈 키워달라, 코 위치는 이렇게 바꿔달라, 손은 어떻게 고치고 다리 여기까지 길게 해달라, 이렇게 수정 요청을 해서 조금은 나아질 수 있겠지만 그림도 글과 마찬가지로 실력이 되어야 이 수정이 가능합니다. 보통 실력이 낮은 분들은 수정을 하면 할수록 멘붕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서 그 과정에서 서로 굉장히 불편해질 수 있어요. 또 그림 퀄이 괜찮더라도 그림체가 요즘 유행이 아니거나 혹은 그 소설 분위기, 그 캐릭터 분위기와 안 맞거나 다양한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이게 안 맞는데 표지를 덥석 맡길 수는 없죠. 글과 그림 둘 다 프로 수준으로 갈 때까지 얼마나 걸릴까? 이 문제가 오늘 제일 중요한 본론입니다. 내 소설의 표지를 내가 그린다. 그럼 글도 그림도 연습을 해야죠. 이 글 그림 재능이 있는 사람이 글도 그림도 둘 다 놓지 않고 계속 쓰고 계속 그린다면 분명히 양쪽 모두 발전을 하겠죠. 여기서 계속이라는 것은 결국 시간, 체력, 머리를 쓰는 거잖아요. 이걸 양쪽으로 나누지 말고 시간, 체력, 머리를 몽땅 투자해서 글만 죽어라 쓴다면, 그림만 죽어라 그린다면 훨씬 더 속도가 나지 않을까요? 훨씬 더 일찍 실력이 높아지지 않을까요? 훨씬 더 빠르게 완결을 칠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이 글과 그림 동시에 하면서 1년에 한 작품 썼다. 그럼 그림을 안 하면 두 작품 쓸 수 있을 텐데요. 이 사이클을 한 번 돈 것과 두 번 돈 경험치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이건 제가 예전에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이에요. 글도 그림도 올라가기 힘든 분야라는 사실 이미 알고 있잖아요. 여러분 선택을 하세요.
둘 다 잘한다는 전제로 매출을 생각한다면 현재 탑급 일러레들 얼마 받을까요? 이름 들어봤을 만큼 잘 그리는 분들은 100은 뭐 기본이고 200 갑니다. 이거는 돈 문제가 아니라 일정이 안 돼서 꽉 차 있어서 못 잡는 경우가 많죠. 한 장 그리면 100만 원이라고 치고 외주 물량도 계속 들어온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이 한 장 그리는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요? 만약 일주일에 한 장씩 그릴 수 있다면 한 달에 400은 벌겠네요. 그쵸? 일주일에 약 2장 가능하면 8장이니까 한 달에 800이 됩니다. 한 달에 8장 이상 지속적으로 제작 요청이 들어온다면 그 사람은 이미 인지도가 있다고 봐야죠. 그런데 제가 지금까지 설명한 이 작업을 하면서 웹소설을 쓸 수 있을까요? 한 달에 8장 그리면서 웹소설을 연재한다고? 안 될 것 같은데. 일러스트를 많이 그리면서 웹소설을 특히 장편을 쓴다는 건 불가능하다고 봐야 합니다. 좀 짧은 건 되겠지만, 제가 일러레님들 작업하는 모습을 옆에서 뭐 군만두 먹여가면서 본 건 아니기 때문에 어떤 속도로 하루에 몇 시간씩 작업하는지는 정확하게 모르죠. 하지만 제작 요청을 하고 기획서를 보내고 피드백하면서 또 뭐 수정 작업을 하고 마감을 치다 보면 어떤 패턴인지 이렇게 보이잖아요. 웹소설 일러스트 표지는 그냥 주말 오후에 뚝딱 그려서 넘길 수 있는 작업이 절대로 아니에요. 협업이기 때문에. 하지만 웹소설 글 원고도 마찬가지죠. 뚝딱 작업해서 단기간에 끝낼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아까 말했듯이 장편은 못 쓰니까 포기하고 단편이 되는 장르, 단편으로 쓸 수 있는 장르, 예를 들어서 19금 로맨스, 19금 BL 한 권짜리 썼다고 합시다. 아무리 잘 쓴다 한들 그 다음 작품은 언제 쓸 것인가? 웹소설은 종이책 쪽 소설하고 다르잖아요. 출판에도 속도감이 필요합니다. 이 시장이 그래요. 한 작품 내고 3, 4년 출간 텀이 있으면 그 작가도 작품도 기억이 될 리가 있나요? 없어요. 단편은 다들 빨리 쓰기 때문에 텀이 더 짧아야죠. 일러스트 표지 작업을 많이 계속하면서 웹소설 시장에서 원하는 작품 출간 주기를 유지하는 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이 시점에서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글도 적당히 쓰고 일러스트도 적당히 그리면 괜찮지 않을까요? 이렇게 밸런스 맞춰가면서. 여러분, 제가 말했었죠. 시놉시스도 몇 번 써봐야지 는다고. 집필도 계속 해봐야 감이 잡혀요. 그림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좀 그 그림에 어색한 부분이 있던 일러레도 담당자와 계속 소통을 하면서 또 피드백 받으면서 작업을 하다 보면은 어느새 눈부신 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림체가 자리를 잡고 작업 속도가 올라가는 거죠. 그럼 이러면 어떻게 돼? 몸값이 올라가고 여러 업체와 일하게 되고 그럼 절대적인 수입이 올라가게 됩니다.
때문에 웹소설 표지로 전업 일러레가 되고 싶다면, 정말 프로 일러레가 되고 싶다면 무조건 외주를 많이 해봐야 합니다. 생각해보세요. 내가 그림을 잘 그려서 출판사들이 내 그림이 마음에 든대. 외주가 물밀듯이 들어와. 들어오는 외주를 안 받고 쳐내겠다고요? 글 쓰려고? 그렇게 일이 많으면 그림을 열심히 그리는 게 낫죠. 반대로 여러분이 꽤 괜찮은 인세를 벌고 있는 웹소설 작가다. 그렇다면 더 괜찮은 인세를 벌 수 있게 다음 작품을 써서 속도를 내는 게 낫겠죠. 지금 남의 원고 표지 그려줄 때야? 그러면 안 되죠. 여기에 심리적인 문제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작가인 상태에서 만약 누군가의 작품 표지 일러스트를 그려줬는데 그 작품이 대박이 터졌다. 과연 배가 안 아플까요? 제가 이전에 올린 영상들 중에 작가 멘탈 케어 여러 개 올렸었고 되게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인데 그때 이제 뱀심 이야기를 많이 했었죠. 자신이 강철 멘탈이 아니라면 웹소설 작가로서 외주 그림 작업을 하는 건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 글과 그림 이야기를 했는데요. 어느 쪽을 선택할 것인가 제가 정해드리진 못합니다. 잘 생각해보면 답이 나올 거예요. 내가 어느 쪽이 더 나은지, 어느 쪽을 더 갈망하는지, 어느 쪽으로 더 돈을 벌고 싶은지 지금 그걸 하시면 됩니다. 물론 저는 소설 쪽에 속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글을 선택해라, 글에 올인해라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얼마 전에 어느 분이 네가 종친다고 글 써지겠냐? 크크 이렇게 비웃고 갔더라고요. 너님은 당연히 안 쓰겠죠. 하지만 내 작가는 씁니다. 이 종을 비웃고 간 당신도 원고를 쓴다면 빛의 작가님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이 내 작가, 북마녀의 작가, 빛의 작가님입니다. 그럼 북마녀는 더 도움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이 종이 울리면 당신은 글을 쓰러 가게 됩니다.